보이스 덕분에 믿고 듣는 가수 고막 남친이라는 수식어와 명실상부 대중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 폴킴 씨입니다. 오늘 문체부 장관상 표창에 의해서 축하 공연까지 빛나는 비주얼의 우리 폴킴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왼쪽 기자님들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뭐, 예, 이번 주 주말에는 또 춘천에서 또 콘서트를 또 예정되어 있는데 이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우리 기자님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고막소년단 활동도 시작하셨습니다. 아주 특별한 하루하루이실 것 같고요. 자, 오른쪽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사랑의 하트. 네. 한국을 대표하는 고막 남친들과 함께하는 우리 고막소년단의 활동, 또 개인 활동 아주 분주한 우리 폴킴 씨의 목소리를 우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폴킴 씨 오늘 자리 빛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